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카이저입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디아블로2 레저렉션에서 소서리스, 블리자드 소서리스를 또 한번 리뷰를 진행을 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디아블로2 모든 캐릭터 컨셉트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하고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싱글에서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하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를 해 주셔서 영상을 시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요거 이제 Dimensional 이제 shard다, shard. 과거 부분을 좀 보면은 이제 shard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이제 5, 5, 5짜리 그 콜다이 jewel이 좀 박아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요건 이제 소서 신교복이에요. 소서 신교복. 소서 신교복에 역시 5짜리 콜다이 jewel을 또 박아주게 되었고, 플러스 3 눈보라가 요게 블리자드죠. 그리고 머리는 이제 유닉 스파이어의 helm이고 역시 마찬가지로 소켓 뚫어서 55 콜다이 jewel을 또 박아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케 크랩 아뮬이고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죠. 2소서 10패케 30힘 60 라이프 20마나, 그리고 마쟁이랑 포레가 이제 40 붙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방패는 이제 용원은 이제 spirit입니다. Spirit Monarch 베이스의 spirit이고, 요거는 이제 메피죠. 메피 장갑이고 업그레이드 이제 두 번 돌려주게 되었고요. 요거는 이제 결혼 반지는 이제 발카서스의 링이죠. 요거는 이제 조단. 요거는 이제 스노우 벨트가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모습이고, 요거는 이제 돌석이고요. 그리고 이제 charm 같은 경우에 이제 cold spell charm에 45p짜리를 깔아주게 되었고, 이제 페이도 있고, 그리고 20 life에 그 다음에 저항 있는 것들, 그리고 애니 charm이나 이제 횃불입니다. 그리고 swap은 역시 이제 콜트랑 역시 이제 spirit이고요. 용병 아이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병 아이템은 이제 Sacred Armor의 이제 베이스에 이제 인내고요. 에테 인내. 머리는 이제 에테한다 대가리고, 그리고 무기는 이제 Cryptic Axe 베이스에 이제 무공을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좀 보시면은 이게 조금 이제 재밌게 용병 또 이제 스킬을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찌르기, 요건 잽인 것 같죠? 요건 이제 오라 또 있고요. 방어 오라네요. 제 윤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한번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엑트4에 가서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역시 cold 쪽이기 때문에 이제 블리자드를 또 마스터를 주게 되었죠. 블리자드 이제 마스터 주게 되고, cold master를 또 마스터 주게 되고요. 또 이제 시너지 있는 것들, Ice Bolt, 그리고 이제 Blast, 그리고 Glacial Spike, 이런 것들도 주게 되게 되었죠. 이런 것들 시너지 주게 되고, 요거는 이제 static이랑 telekinesis, teleport 정도, 그리고 warmth 남는 거 뭐 주면은 되겠죠. 이런 정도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stat 같은 경우는 역시 아이템 착용할 수 있을 만큼 힘이랑 민첩 뭐 찍어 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체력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녹 베이스이기 때문에 56까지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요. 56. 자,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트4는 진짜 확실히 진짜 그래픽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번 이제는 이제 블리자드 떨어지는 게 사현으로 이제 떨어지죠. 요거는 이제 얘는 이제 cold res이기 때문에 면역력 때문에 죽이지를 못하죠. Cold immune. 저런 이제 애들은 이제 용병이 죽여야겠죠. 용병이. 현재 뭐 1인방 기준이기 때문에 워낙 뭐 쉽게 작업이 가능하죠. 확실히 그래픽이 진짜 좋아지긴 했네요. 소서리스는 진짜 그림이 예쁘네.
1인방 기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스피드하게 잡죠. 자, 디아블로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바로 녹아버리네요. 게임이 너무 빠르게 끝났기 때문에
반갑습니다.
요번에는 카우방도 한번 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카우방도 한번 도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런 기능이 또 추가됐네요. 보면은 컨트롤을 누르고 왼쪽으로 누르면은, 왼쪽 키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이제 기능도 굉장히 좋네요. 잠깐, 그러고 보니까 큐브를 가지고 있나? 아, 큐브 가지고 있네요.
좋은 하루요.
자, 비밀의 젖소방을 열었습니다. 카우방이죠. 카우방은 제가 8인방 세팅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layers set 8, Players set 8. 8인방으로 좀 만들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블리자드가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17K죠. 블리자드 데미지가 17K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합니다. 8인방에도 이제 그냥 녹아버리는 클래스죠. 오, 죽을 뻔했네.
마나가 필요해.
젖소왕.
더는 못 들겠어. 마나가
야, 8인방이다 보니까 그래도 딜이 많이 들어가야 되네요. 마나가 상당히 부족하네.
힘이 너무 많아.
자, 아마 카우방을 연으로 좀 도는 모습 좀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블리자드 요번에 이제 레저렉션 같은 경우에 이게 사선으로 이렇게 떨어지네요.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자, 이 정도로 좀 이제 좀 영상 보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또 영상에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